어떤 마을에 홍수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구명 보트를 타고 마을을 빠져나가기 위해서 부지런히 배를 저었겠죠. 그때 어떤 사람이요, 자기 집 1층 창문 밖을 내다보면서 그냥 물끄러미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그때 보트를 타고 가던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말했어요. 어서 이 배를 타시오. 계속 물이 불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랬겠죠. 그런데 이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하고 배를 타는 걸 거절하는 겁니다. 곧이어서 1층에 물이 차오르게 되자 이 사람은 자기 집 2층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전히 창문 밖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기만 합니다. 구명보트가 부지런히 마을 사람들을 실어 나르고 있어요. 보트에 탄 사람들이 이번에도 어서 이 배에 타서 생명을 건지라라고 외치고 있지만 이 사람은 계속 아닙니다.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겁니다. 이렇게만 말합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물이 불어나게 되자 이 사람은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마을이 이제 지붕까지 찬 거죠. 마침 구조 헬기가 왔습니다. 구조 헬기에서 이런 방송이 내려옵니다. 우리가 구명 밧줄을 내려주겠소. 그것으로 몸을 묶으시오. 헬리콥터로 와서 타시오. 여러분, 이 사람이 뭐라 했겠습니까? 어떻게 알아요? <laughs> 아니요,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구원해 줄 겁니다. 여기서 아멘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결국 헬기는 그냥 날아갔고 이 불쌍한 사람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마도 이 불쌍한 남자가요, 천국 문에서 베드로를 만납니다. 우리 베드로 사도는 항상 천국 문 앞에 계시죠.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 사람이요, 자기 억울한 속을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님, 아니 그럴 수 있습니까? 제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나는 하늘의 능력을 믿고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이렇게 물에 빠져서 비참하게 죽게 만든단 말입니까? 너무한 거 아니에요? 씩씩거리면서 말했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장부를 뒤적뒤적 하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 봅시다. 여기 있네. 에? 구명보트를 두 번이나 보냈네? 헬기도 보냈네? 우리가 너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걸 탔었어야지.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여러분, 진짜 불쌍한 사람 아닙니까? 이걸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은 다양한 방식으로 일합니다. 아프시면 병원 가셔야 돼요. 의사를 통해서 일하시니까요. 머리 아프면 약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만 하지 마시고요. 그 약 먹으면 금방 낫습니다. 하나님 약을 통해서도 일하시니까요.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은 아멘, 뭐 할렐루야, 믿습니다, 믿음, 뭐 이런 단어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믿음인가 보세요. 나를 믿는 것, 내 힘을 믿는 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죠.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나는 문제 없다. 노력하면 안 되는 것 없어. 내 사전에 불가능한 일이란 없다. 주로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긍정의 힘을 믿어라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렇지만 이런 맹목적 긍정의 사고방식은 매우 위험합니다. 분명 세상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아무리 빨간 망토를 목에 맸다고 해도 하늘을 날 수 다 그래서 다리 부러져 본 경험들 있으시죠? 아무리 빨간 망토 매도 날 수 없습니다. 병원 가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요행을 바라는 것도 믿음은 아닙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산 입에 거미줄 칠까? 설마 망하겠어? 언젠간 나에게도 쨍 하고 볕들 날이 찾아올 거야. 홍콩에 배만 들어오면 다 해결된다. 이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 설마가 사람을 잡죠. 로또나 도박, 한 방의 인생 역전을 꿈꾸는 것도 믿음은 아닙니다. 믿음이 아닙니다. 세 번째로 시간이 다 해결해준다. 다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낙관주의도 성경적 믿음과는 거리가 멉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행함이 있는 믿음이 참 믿음입니다. 아멘. 행함이 있는 믿음이 참 믿음입니다. 믿음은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행함과 믿음, 이건 같이 가는 겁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믿는다라고 하는 말의 온전한 뜻, 참 믿음, 믿음과 행함과의 관계는 어떤 것일까요? 그 첫 번째는요, 행함은 언제나 고백 뒤에 따라와야 합니다. 14절부터 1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절부터 16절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고백, 믿음과 신앙의 고백이 앞장선다면 그 뒤는 행함이 따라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앞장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한 경건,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환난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실제적으로 돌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스스로 경건하다라고 스스로 자위하면서 혀, 말을 통제하지 못한다면 그 경건이 헛된 것이다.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다. 착각하지 말아라. 이렇게도 권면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믿음의 고백. 나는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주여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행함이 뒤를 따라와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14절 읽은 것처럼 그것이 헛된 것입니다. 유익하기는커녕 그 믿음은 자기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헐벗고 또 반복되죠. 일용할 양식이 없는 자에게, 형제에게 이렇게 하라는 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제가 메시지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여보게 친구, 그리스도를 입으시게 성령 충만하시게 라고 말하면서 외투 한 벌이나 밥 한 그릇을 주지 않고 떠나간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만 앞세우고 하나님의 행함이 없다면 그것은 터무니없는 짓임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아멘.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했죠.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고백입니다. 고백. 나는 믿습니다. 사도신경은 크게 세 등분으로 나눌 수 있고요. 나는 믿습니다. 천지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성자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성령을 믿습니다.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고백. 누군가에게 사랑을 고백한다. 한번 잘 상상해 보십시오. 고백은 단순한 사실이 옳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다음 그 고백하는 사람, 고백하는 나와 고백을 받으시는 그분, 고백을 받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는데 나는 믿습니다. 성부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가 그분의 피조물이라고 한다면 나는 어떻게 사는 것이 좋겠습니까? 이것도 포함된 겁니다. 고백은 그렇습니다. 성자 예수님이 우리의 구속자이시고 우리가 마귀와 육신의 포로였다는 것을 믿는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라면 나는 어떻게 성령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좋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도 다 포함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5월 가정의 달이 돼서 여러분 가계 지출이 많으시죠? 뭐 어버이날, 어린이날, 어버이날, 특히 저희 집은 이 한 달 사이에 저, 제 아내, 우리 아이들 생일이 다 합쳐 있습니다. 한 주간 간격으로 들어요. 너무 막 그래가지고 어느 날 하루로 그냥 합쳐서 하자 뭐 이렇게도 했는데 지출이 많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오냐 아들 고맙다. 그 다음엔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가서 꽃이라도 달아드리고 뽀뽀라도 해드려야 되는 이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100번 1000번 말로 하지 말고 선물을 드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laughs> 말로만 떼어는, 사랑한다고 고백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분이 나의 어머니고 아버지이기 때문에 나는 그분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게 고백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또 말씀드리지만 우리 연로하신 부모님들 제일 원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네? 돈? 우리 부모님들이 제일 원하는 건요, 함께 예배 드리는 겁니다. 저는 그렇지 않습니까? 권사님 그렇지 않으십니까? 아, 그래도 돈입니까? 말로만이 아니라 뭐 어떻게 해요? 행함이 쫓아가야 된다. 제가 심방 다니다 보면 다 그런 말씀을, 첫 번째 기도 제목, 우리 아들이 예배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이렇게 뭐 질긴 고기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엄마랑 같이 어버이날 이런 날 같이 와서 예배 드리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나는 믿음이 있노라. 믿음의 고백이잖아요. 이게 예수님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똑같은 말입니다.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오늘 말씀에 보면 유익도 없고요, 능히 구원받지 못합니다. 고백 뒤에는 반드시 행함이 따라가는 게 맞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래서 죽은 것입니다. 두 번째는 행함으로 믿음이 입증되어야 합니다. 자, 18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어버이날이니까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 자녀들께서 어버이날이라고 해서 엄마 선물 드리고 막 고기도 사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야야야 비싼데 야 무슨 밖에 나가서 먹냐? 이런 말 절대 하지 마세요. 다음부터 안 사줍니다. 그러니까 야 네가 사준 옷 너무 이쁘다 얘. 네가 사준 음식 너무 맛있어. 세상에 이런 음식 어디 처음 먹어봤어. 이렇게 해야 그 다음에도 계속 하십니다. 이 자녀를 효자로 만들어주는 길이에요.
성경은 아니지만 이건 아멘 해야 됩니다. <laughs> 성경 말씀은 아니지만 그러면 좋습니다. 좋다는 말이에요. 믿음은 행함으로 입증되어야 합니다. 온전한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야. 같은 말이죠. 따라가야죠. 고백 뒤에는 행함이 따라가라 그랬는데요. 이게 야고보서 전체에 흐르는 대주제입니다. 자, 오늘 18절 읽었는데요. 일종의 저는 믿음 배틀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서로 야, 내 믿음이 크냐? 네 믿음이 크냐? 서로 자랑하는 겁니다. 증명해 보자는 겁니다. 첫 번째 사람은요, 행함이 없어도 얼마든지 믿음을 증명해 볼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두 번째 사람은 행함 없는 믿음은 불가능하다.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입증해 보이겠다. 이렇게 서로 다투는 겁니다. 서로 믿음을 내보여자 이거예요. 그럼 어떤 믿음이 진짜입니까? 행함이 있는 믿음이 진짜입니다. 행함이 없는 건 귀신들도 한다. 귀신들도 두려워 떤다 이 말입니다. 믿음과 행함은 동전의 양면처럼 갈라질 수 없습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행함을 통해서 내 믿음이 입증됩니다. 증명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구원파 이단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봤습니까? 구원파라는 이단이 있습니다. 권신찬, 유병언, 옛날에 세월호 사건 때 나왔던 유병언 계열의 기독교 복음 침례회 이런 계열이 있고요. 이요한 계열의 대한예수교 침례회라는 데도 있고요. 박옥수 계열의 기쁜 소식 선교회, 대학교 가면 IYP, IVP랑 비슷한 IYP 있습니다. 해외 뭐 연수 많이 시켜주고 이런 단체는 다 이단이죠. 뭐 현수막 걸고 성경 공부하는 그런 단체들입니다. 이들을 구원파라고 하는 이유는 단골 질문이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라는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원파라고 불러요. 이들은 구원받은 장소, 시간, 그때 상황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들은 구원파의 교리를 깨달으면 이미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까지 다 해결된다라고 가르칩니다. 이게 그들의 교리입니다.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해결됐다 이 말이에요. 때문에 회개는 일생일대 한 번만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회개가 아니라 자백만 하면 된다 이렇게 가르치죠. 따라서 계속 회개를 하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을 제대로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보기에 우리는 아직 회개하지 않은, 예수를 믿지 않은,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게 되는 겁니다. 왜 구원파가 문제인가? 언제 맨날 몇 시 구원을 받았다 확신을 갖는 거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사람들이 자기를 소개할 때 안녕하세요, 저는 몇 년 몇 월 며칠에 구원받은 아무개입니다 이렇게 소개한답니다.
이게 여러분 왜 문제입니까? 구원받은 이후 성화의 과정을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으로 끝! 그 다음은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한번 구원받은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좋아서 하나님 사랑해서 끊임없이 내 자신을 말씀 앞에 비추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성화의 과정에 이르도록 계속해서 정진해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구원받은 그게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고민하는 게 바로 그거죠. 믿음으로 구원받았는가? 그러면 마땅히 행함으로 이것을 증명해 보여야 하는데 그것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고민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맞죠. 고민하며 사는 것이 맞습니다. 왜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할까 고민하는 것이 맞습니다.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됐다! 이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오늘 항존직 투표도 그렇잖아요. 진짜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잖아요, 여러분. 그죠? 아이고, 건강한교회 사랑하시잖아요. 우리가 건강한교회 한 식구이고 가족이 된 것을 얼마나 기쁘게 여기고 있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투표해야 됩니다. 사랑한다고 말만 할 게 아니라 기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투표에 참여하는 게 맞죠. 교회 사랑을 실천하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래서 오늘 헛것이다, 죽은 것이다 말씀합니다. 세 번째, 믿음은 행해야 성장합니다. 따라할까요? 믿음은 행해야 성장한다. 자, 21절과 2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야고보서 첫 시간에 믿음과 근육은 쓸수록 커진다 이렇게 설교했었잖아요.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뜸 제 아내가 여보 헬스장 끊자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그 말이 아니잖아요. 바로 이 말입니다. 믿음의 성장은 행함을 통해서 계속해서 성숙하고 성장한다 이 말이겠죠. 방금 읽은 21절부터 참된 믿음의 예를 제시합니다. 바로 아브라함 그리고 라합의 예입니다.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자기 할아버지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조상이죠. 자기들은 아브라함의 자손, 우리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아브라함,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웅이죠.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치지 않습니까? 그것으로 아브라함이 의롭게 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의 행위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요. 그런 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외적 표현, 그러니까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은 이후에 그것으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해 보였다 이 뜻입니다. 따라왔다 이 말이에요. 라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리고에 살았던 라합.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말을 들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애굽에서 나왔는지 광야를 지나왔는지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라합이 이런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해요. 상천하지. 한번 여러분 해석해 보십시오. 하늘 위에, 땅 아래, 온 세상에 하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뜻입니다. 위대한 신앙 고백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신앙 고백한 이후에 어떻게 했다고요? 정탐꾼들을 숨겨주었습니다. 목숨을 걸고요. 목숨 걸고 정탐꾼 숨겨줬습니다. 행위가 뒤따랐어요. 선한 행위가 그 믿음의 고백 뒤를 따라왔다는 것입니다. 실천적인 믿음을 강조하는 거죠. 아브라함, 라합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은 행함으로 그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22절의 말씀입니다. 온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텔레이오라고 하는 말이요, 완전하게 만들고 완성해가고 성장하다라는 뜻입니다. 행해야 성장한다는 뜻이죠. 행함이 없으면 미완성입니다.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것입니다. 영혼이 떠난 몸뚱아리는 허무한 것입니다. 호흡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오늘 말씀했잖아요. 숨 쉬지 않으면 죽은 육체인 것처럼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매우 강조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믿음의 행위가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있다는 것의 증거입니다. 우리 영적으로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로 증명될 수 있다, 입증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가나안 농군학교에서 보름 동안 훈련받은 한 승려가 이 교육을 받은 후에 불교랑 기독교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걸 깨달았답니다. 그는 그 후에, 그럼 주로 부처님들이 앉아 계시잖아요. 근데 이후에 이분이 앉아만 있는 부처를 부수고 호미를 들고, 건반 좀 주세요. 호미를 들고 서 있는 부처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무슨 차이겠습니까? 근본적으로 기독교와 불교의 차이가 뭐겠어요? 행함과 실천이었습니다. 이분이 깨달은 게 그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몸으로 직접 보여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기에 대해 공로나 의로움이 한 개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오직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말과 혀로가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입술의 고백으로만 아니라 행함으로 받은 은혜가 그래 헛되지 않고요. 그래야 내 신앙 고백이 나는 믿습니다라고 했던 신앙 고백이 헛되지 않습니다. 믿음 뒤에 행함이 따라가야 계속해서 성장하고요. 그래야 죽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실천 있는 믿음으로 날마다 주 앞에 영적으로 깨어서 살아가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의 은혜로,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구원의 감격을 우리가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그 고백을 믿음으로, 행위로, 실천함으로 살아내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참으로 살아있는, 영적으로 주 앞에 깨어있는 존재가 될 줄로 믿사오니 우리의 신앙 고백 위에 행함이 더해질 수 있도록 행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증거되고 입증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